에이아이의 핵심 연산은 반복적인 대규모 수학 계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행렬 곱셈은 이러한 연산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지피유는 수백에서 수천 개의 코어를 통해 병렬 처리에 효율적입니다. 씨피유는 소수의 강력한 코어를 가지며 복잡한 순차적 작업에 적합합니다. AI 연산에서는 지피유가 씨피유보다 훨씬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 AI 모델 훈련에는 대량의 데이터를 반복적으로 처리하고 모델 파라미터를 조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피유의 병렬 처리 능력은 씨피유만 사용할 때보다 훈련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킵니다. 지피유를 사용하면 모델을 더 빠르게 반복적으로 훈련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와 개발자는 GPU 덕분에 새로운 AI 기능을 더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피유는 AI 모델 개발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학습된 AI 모델이 사용자 요청에 응답하는 과정을 추론이라고 합니다. 자율주행차의 즉각적인 의사결정은 빠른 추론 속도를 요구합니다. 챗봇의 실시간 답변 또한 빠른 추론 속도가 필요합니다. 지피유는 추론에 필요한 복잡한 계산을 빠르게 처리합니다. 지피유는 AI 기반 애플리케이션이 사용자에게 빠르고 효율적으로 응답하도록 돕습니다.